엄마 아빠.
엄마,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아빠 아닌데.
아유, 반가워요.
아유.
광주에서 뵈서.
어, 뒤에 차 있나 봐.
어어.
어머, 차 있다.
아니, 아니, 아니.
뒤에 차 있다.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세요.
내 거 꺼냈어?
안 꺼냈어.
아, 이따가 꺼냈대.
존재감이 확실한 차네요. 저, 좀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갈, 갈게요.
와, 와.
되겠다.
아, 좀 더 뒤로 가시죠. 괜찮아요.
네.
좀 더 뒤로 가셔도 돼요. 뒤로 가세요. 아.
어, 들어, 진짜. 어디 갔어?
어, 진짜 괜찮은데요?
이번에 새로 만들었어요.
아, 나 반대로 들을래. 기분 나빠.
짠, 짠.
오, 어, 이게 더 큰데요?
짠.
예.
이거는 이불이요.
똑같은 건데. 제가 마음이 더 넓잖아요.
아빠, 아빠의 마음.
아, 아빠, 아빠.
오늘 보자마자 아빠라고 하시더니.
엄마, 아빠 다.
아유, 광주까지 먼 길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었죠?
네.
네.
오,
아우,
재밌었어요.
재밌더라고요.
오늘 공연 학생들이 많이 와가지고
음.
맞아요.
네.
이게 공연 객석도 텐션이 너무 좋았어요.
어,
반응이.
난 이렇게 꽉 찰 줄 몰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네.
어, 학생애들이 뒤에서
현장학습 왔더라고요.
오늘
연신 그냥 감동 먹고 소리 지르고 그래가지고 옛날에 기분 좋았어요.
네.
오늘 인지도 엄청 올라갔을 거예요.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로.
파이팅, 파이팅.
짝짝짝짝.
응? 아, 그래요? 아, 그렇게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검색을 이렇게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laughs>
올 때 좀 하지. <laughs> 올 때 좀 하지. 와가지고 자꾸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노래 듣고 하는 거잖아요. 얼굴 보고.
음,
<laughs> 컨디션 좋으셨어요, 오늘?
오늘도, 오늘이요? 아, 그래서 좀 쉬, 쉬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좀 좋아지고 있어요.
그죠?
음.
제가 이제 좀 찾았어.
아, 아.
원인을 찾았어. 소리끼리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소리끼리 바뀌어가지고
뭐가 많이.
다들 어
아니 원래 멀리서 앉아 아닌데 왜 그래?
멀리서. 아유, 감사합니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알죠. 알죠. 네? 뭐라고요?
우리 말을 못해.
뭐라고요?
노래 잘하셨어요.
박수. 박수.
박수!
아, 네?
그걸 이제 알으셨나 봐. 우린 예전에 알았는데.
왜 그래 또. 그래요. 왜 그래? 아, 아무튼 오늘 어
아, 다음 주에도 국민가수 나오세요?
네?
다음 주에도 국민가수 나오세요?
국민 가수요?
다음 주, 다음 주 아니에요.
어, 다음 주, 다음 주.
저희 국민 가수 끝나지 않았어요?
다음 주는 안 나오세요? 아니, 지난번 나오셨잖아요.
지금 아, 아, 로스터, 미스터
아, 아, 미스터로.
미스터.
로스터. 그거 아니.
미스터로 그냥 놀러 간 거예요, 그냥. 한번 놀러 간 거예요.
아, 이제는 한 번만?
네?
한 번만 나오셨어요?
한번 놀러 간 거고, 그리고
노, 놀러?
다음에 또 부르면.
예, 그냥 뭐 나중에 또 뭐 기회가 되면 또 불러주면 가는 거고 그런 거죠.
아, 진짜
거기 또 가면 또 트로트 불러줘가지고.
너무 잘하셨어.
아우, 진짜 노래.
아니, 유행가도 너무 잘하셔요.
너무 잘하셨어.
또, 제 뽕짝도 잘하시더라고.
유행가? 아,
뽕짝.
짝이.
뽕짝이라뇨.
좋아요, 좋아요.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감성.
감성표. 음.
대한민국의 감성.
근데 방청 때만큼 이 방송에서 안 잡.
안 잡혀 소리가?
이 소리도 그렇고 그 방송에서는 진짜 아니 방청에서는 이게 엄청 났거든요 이게.
그 그게 다 잡히면 이제 큰일 나니까. 큰일 나니까.
음.
어쨌거나 이게 주객전도가 되잖아. 큰일 나니까.
아, 그렇구나.
그런 거죠. 저도 뭐 욕심 없습니다. 아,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네. 저 일단 오늘 뮤지컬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너무 감동이었대요.
저기 달려주세요.
환영해.
오.
이 뮤지컬 진짜 좋은 뮤지컬이야.
달려주세요. 머리 저기 부담되면 힘들.
엄청 역사도 깊다고. 어? 아, 그래요? 오늘 저 그냥 짧게 좀 피만 살짝 찍어.
아 예.
네네네.
아 어, 오늘 일단 빼 그래도.
빨리 빨리 뭐, 뭐 사인 원하시면 사인해드리고.
아니요
네,
사인 원하시면.
사진하면
사인해주세요.
아니 제가 저 요즘 저한테 그 <laughs> 자꾸 자기가 그때 사진을 찍었는데 저장이 안 됐다.
응. 아.
어? 아무튼 그런 연락을 많이 하세요. 편지도 팬레터 손편지까지 와요. 어, 그래가지고 그분이 여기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대단하시네.
아무튼 뭐 그렇다고요.
펜 여기
아니 아니 펜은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저기 여기 처음 오신 내 그거
고마워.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마워.
맨날 막 잘 큰 거, 큰, 저, 팬보다?
나
아 이건 이건가 보다. 오늘 저거 서포트 들어간 거.
아.
하나 드릴까요? 응. 꺼내. 나 지금 가방이 가벼워져서 너무 좋아. 일반은 무거운데 어깨가 좀. 감사합니다.
난 앞에다 받아요.
나도 앞에다 할 거야.
저 두 번째 나온 거 없는 걸로 아는데? 있지 않아?
아, 가끔 생기는데? 아니야, 다음번에 부산 가고 이월 두달 받고 자기도 유월이야?
응.
제주 가서 선물 받고.
응.
나도 유월 육 일로
저도 유월이에요.
그래요? 어, 맞다.
유월 육 일이에요.
유월이 의미가 있구나.
유월에?
어.
아, 나만 유월
유월. 어.
누가 너는 맞췄어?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돌아가시면서 해주시고.
그대로 계시면
고맙습니다. 오늘 사인이에요, 그냥?
먼저
나
고생하셨어요.
빠이빠이. 들어가.
또 봬요.
네.
네.
부산에서 봬요. 저기 서서 일로 와. 저기 가자.